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시내후기를 찍어볼게요. 많이 상관없지만 그래도 올려볼게요. 제가 요즘 막 그냥 한꺼번에 안 사고 좀 띄엄띄엄 사는 편이라서 시내후기도 띄엄띄엄 이렇게 한꺼번에 올려요. 많이 모이면. 근데 그래가지고 뭘 산지 가끔 까먹을 때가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한번 해볼게요. 일단 아리따움 세일이어가지고 이거 뭐지? 화장솜 샀어요. 원래는 신상 립 제품을 사러 갔었는데 그게 다 품절이고 몇 개밖에 안 남아있어서 그냥 안 샀어요. 그래가지고 또 다른 곳에서 가는 다른 곳에도 이쁜 색이 하나 있긴 했지만 그냥 안 샀어요. 아무튼 요거는 아리따움 facial cotton 팔십 밀리리터. 원래 천 원인데 오백 원으로 파격 세일을 하고 있죠. 이것도 아리따움 면봉이에요. 요거는 이천 원인데 천 원으로 샀고요. 면봉이 이쪽은 이렇게, 이쪽은 이렇게 생겨가지고, 그리고 여기도 플라스틱 재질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쪽으로는 수정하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면봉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얘도 싸게 구매한 것 같아요. 몇 개인지는 잘 모르겠고 여기 이렇게 포장지가 감싸 있었는데 제가 뜯었어요. 그거는. 이렇게 있으면 징그러우니까 이렇게 돌려놓을게요. 그리고 네이처 리퍼블릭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네이처 리퍼블릭에서 그 들어가기만 해도 그냥 구경만, 구경만 해도 이 거울을 준대요. 그래서 일단 들어가 봤는데 언니가 들어오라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 원래 파란색 주셨는데 제가 바꿔달라 했어요. 근데 그냥 나가기가 좀 그런 거예요. 그리고 그냥 나갔다가 거울도 안 주시고 그래가지고 그냥 <laughs> 안 그래도 필요했던 이 네이처 리퍼블릭 바이플라워 우드 아이브로우 삼 브라운을 샀어요. 저는 브라운 아니면 아이브로우를 못 쓰겠더라고요. 제가 원래 있던 건 이거고요. 음. 그리고 아리따움 것도 있는데 이거는 다른 아리따움이고요. 이거 원래 이게 그 봉지가 있을 텐데 안 보여드릴게요. 그냥 그 뭐지? 스몰 아이섀도우 브러쉬 그거고 얘는 삼천 원인데 천오백 원으로 세일하고 있고 이게 일명 그 뭐더라? 그 아리따움 그거 잠깐만. 네, 아리따움 총알 브러쉬라고 <laughs> 하죠. 근데 조금 뭐가 진짜 말, 대, 말 그대로 따갑기도 했는데 제가 이거 그 옛날에 아리따움 이거 소도구 오십 퍼센트 할 때 살려 했었는데 그때는 이게 막 엄청 따갑다고 후기가 안 좋길래 안 샀거든요. 근데 너무 갖고 싶어서 이번에 세일할 때 샀어요. 좀 따갑긴 해도 그래도 발색력은 되게 좋, 좋던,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더샘도 세일을 해가지고 더샘 샘물 싱글 블러셔 셀피 오렌지를 샀고요. 가격은 사천 원이고 이게 제가 옛날부터 정말 갖고 싶었던 건데 이번에 정말 구매하게 됐고 요즘 블러셔에 약간 꽂혀가지고 샀어요. 이게 진짜 얼굴에 바르면 손에 바른 거랑 다르게 되게 예뻐요. 손 더러워.
그리고 아리따움 또 있는데 이건 아리따움 스타일팝 젤리틴트 이 호 토파즈 코랄. 요거는 이천 원 주고 샀어요. 냄새가 되게 좋더라고. 스크류바 냄새나요. 원래는 사천 원이에요. 얘는 약간 그냥 베이스로 깔고 있어요. 틴트 베이스로. 그리고 이건 이니스프리 미네랄 크림 블러셔 이 호 촉촉한 코, 크림 코랄. 이게 지금 단종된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게 반값으로 사천 원에 세일하던데 이제 이, 그만큼 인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품절이 단종돼가지고 다른 제품으로 나온대요. 색깔 너무 이뻐서 요즘 잘 쓰고 있고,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제품인데 이건 에뛰드하우스 베리 딜리셔스 생크림 블러셔 삼 호 쌉쌀 자몽딸기입니다. 진짜 이건 정말 옛날부터 갖고 싶었던 건데 드디어 샀어요. 근데 이거 제가 좀 후회하는 게 일 호를 살 걸, 어머, 어떡해. <laughs> 이 호를 살, 일 호를 살 거라 하는 후회가 더 커요. 이거는 자몽 딸기예요. 쌉싸름. 이것도 이뻐가지고 못 버리겠어요. 퍼프도 되게 막 완전 애기애기하고요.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몇 번 발라보긴 했는데 티가 많이 안 나고 되게 신기해요. 제형 자체가 약간 꾹 누르면 꾹 들어가고 대충 발리긴 하는데 얘가 약간 되게 신기한 게 저 아무리 이렇게 해도 약간 얘 혼자 보송보송하달까? 얘 혼자 너무 그거예요. 발색력 잘 안, 안 돼요, 이게. 이런 색깔이고요. 그래서 얘는 제가 일 호를 사고 싶은데 세일 기간이 끝나서 일 호를 사려면 팔천오백 원을 주고 사야 돼요. 세일해서 육천팔백 원에 구매했는데 얼마 차이 나냐? 천칠백 원 차이가 나는데 그거를 그냥 감수하고 그냥 일 호를 살지 그냥 세일 기간 다음 달까지 기다렸다 살지 고민인데 체육대회 때문에 체육대회 때는 약간 블러셔 좀 찡하게 하고 제가 아이 메이크업도 그냥 찡하게 하고 가려고 그랬거든요. 아니면 그냥 이거 쓰면 되는 것 같구나. 아무튼 그 고민은 저 혼자 하는 걸로 하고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안녕. 별로 상관없지만 이번 달에 돈을 진짜 많이 썼어요. 안녕.